대박! 사십조 원이요? 이럴 때 우리 회사도 수출하면 딱 좋겠다. 근데 신경 쓸 것도 많고 돈도 많이 들어서 엄두도 못 내겠네.
잠깐! 정책 money money, 정책 money money. 알면 돈이 되고 모르면 손해보는 수출 지원 정책을 알려드릴게요. 요!
와, 우리 회사 수출도 지원해준다고요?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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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오늘 소개할 정책은 수출 지원 기반 활용 사업 중 수출 바우처 사업입니다. 비트 주세요. 지원 대상 money. 전년도 수출 실적이 있거나 수출 예정인 중소기업이 대상입니다. 지원 금액 money. 수출 바우처 사업 지원 금액은 전년도 수출 실적에 따라 최소 삼천만 원부터 최대 일억 이천만 원까지 차등 지원됩니다.
우와, 일억 이천만 원까지요? 빨리 알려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 표를 확인하세요. 지원 내용 money. 디자인 개발, 홍보 동영상 제작, 통번역, 해외 규격 인증, 전시회 참여, 해외 진출을 위한 법무, 세무, 회계 컨설팅, 국제 운송비 지원 등 수출 준비에서부터 해외 진출까지 수출에 필요한 전 과정에 대한 소경비를 바우처 방식으로 지원합니다. 수출 바우처 세부 지원 프로그램은 아래 표를 확인하세요.
와, 전부 다 지원받고 싶어요. 통번역까지 있고 수출 걱정 없겠어요. 어떻게 신청하나요?
신청 방법 money. 일월 십육일부터 이월 이일 십칠 시까지 수출 지원 기반 활용 사업 사이트에서 온라인 신청하시면 됩니다.
우리 회사도 얼른 수출 바우처 사업 신청하고 중동으로 세계로 진출해야겠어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I say 정책, you say money. 정책, 정책.
Money, money,
우리 중소벤처 소상공인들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스타트업 코리아를 만들겠습니다. 정책 money, 정책 money. 잠깐 여기서 퀴즈. I say 정책, you say money. 정책 money, 정책 money money.
money.
중소벤처기업부.